불 좀 죽였나? 내게 50에는 필까? 맞아. 그러니까 어떻게 이런 일이. 그러니까.
그렇게 쓰다가.
감사합니다.
괜찮아.
하루 두 탕 약속. 할 수 있다. 와, 이 시간에 오니까 되게 예쁘게 찍히네.
지금
알았어. 아유, 걱정하지 마. 많이 시킬 거야. 배 터지게 먹고 갈 거야. 어라운드 모듬 스테이크 이거 하나 할까?
그러면 충분할 듯?
이거 하나 하고 스테이크는 뭐?
그게 없네. 알리올리오가.
알리올리오? 야, 우리 빠네 하나 먹자.
아, 좋아요.
빠네 무조건 하나 먹어야지. 빠네.
아, 동생이네.
원래 생일은 만으로 하는 거기는 해요. 왜냐면 생일 한 살 때 첫 돌 때 1 쓰잖아.
그래.
2 쓰지는 않잖아. 첫 돌 때.
아니.
공개!
아, 번호 공개하지 마, 안 돼. 나는 이거 가운데 거. 감사합니다. 생일 선물인가요?
어머니 이거
먼저 뽑아.
아, 이거 왜? 아, 우리는 생일 아닌데 왜?
그러니까.
다 드리는 거야.
아, 우리 그냥 세 명이 주는 거래.
아, 그냥?
하나,
무슨 말? 조건 발표?
내 1등 되는 날 발표.
주인공 뺏어도 되나?
해도 돼. 아니, 그런 건 하지 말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인이 생일 축하합니다.
그렇죠. 소원이세요.
우리 모두 건강하게 해주세요. 오늘 로또 제가 되게 해주세요.
한번 해봐야 됩니다. 소원이 안 어울리는.
무서워서 얼굴 보이잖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 생일 파티 와주신 거 감사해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노래, 좋은 사람들과 좋은 음식.
그냥 오늘 일하고 왔는데 이제 드디어 먹는 시간에서 행복한 거 아닙니까?
다시 보세요.
<laughs> 지인이의 생일을 축하하며.
축하해. 고맙습니다.
우리 집 상 맛있다. 우리 상도 나무상이에요. 갈색 상 있잖아.
우리
아, 파스타가 이렇게 국물이 있어?
그래서 국물 파스타라서 해장 파스타래.
어. 와, 신기하다. 나는 나눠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laughs> 1인 1메뉴 했어.
그래, 그렇게.
감사합니다.
오, 이게 무슨 소시지도 있네.
얼큰하다.
하우스. 가게 처음 오면은 기본 한번 좀 먹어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기본 메뉴 일단.
맞아, 기본 메뉴.
그 다음에 다음에. 아, 용사 너무 종이컵이라서 좀 그게 싫어.
그러니까 텀블러 들고 다녀야겠어.
이렇게 나오네.
저희 곰탕은 세네 숟가락 정도 남았을 때 드시다가 기름 둘러서 마무리해 보시면 또 마지막에 색다르게 드실 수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와. <gasps> 수저가 무슨. 국물 먹어볼까? 맛있다, 자기.
오우.
오늘 채니식 안 먹을 거라서 시작부터라도 채니식을 먹어놔야 돼.
아, 그럼. 고춧가루 많이 매움 이렇게 써있네.
고춧가루 이름이 유령 고춧가루야. <laughs>
피로감이 확 가냐. 스마트 소주컵도 있는 거야.
난 너를 사랑해. I wanna be me, me, me. I don't wanna. 뭔가 엘파바 룩이니까 Defying Gravity 좀 불어볼게.
아, 녹색이라서.
I sooner by defying gravity. Come with me.
예.
Think of what we could do together. It's me! <laughs> 와, 나리 나리 개나리
개나리 노란 꽃그늘 안에 가슴
꽃그늘 아래. 와, 우와, 바다다.
진짜 파랗다.
진짜 바로 앞에 있구나.
와, 갈매기 봐.
너무 좋다, 자기.
보다.
이야.
9도, 10도 이렇던데 지금 몇 도지?
우리 숙소는 5층. 저 위에서 두 번째. 와, 여기 안에도 엄청.
오, 대박이야. 우와. 일주일 입고 싶지, 자기. 아, 진짜 웃겨. 벌써 거기 앉아서 즐기고 있는 게 귀엽네요. 갑자기 운전을 했던 스트레스가 사라지지 않았나요?
아, 조금 사라졌어.
그렇죠. 그럴 줄 알았습니다.
와, 진짜 오랜만에 물에 들어가 본다.
그치, 자기?
진짜 얼마 만에.
꽤 높지 않아?
어깨 높고 따뜻해.
따뜻해.
괜찮다, 따뜻하고 따뜻한 건 많아.
어, 완전 좋다니까, 자기.
바다 소리 나.
저 여기 바짝 밑에 있어. 그럼 따뜻해. 추운데?
어, 약간. 아, 충분해. 와.
충분해? 와, 너무 좋아, 자기.
진짜 좋다.
진짜 좋지? 바다가 보여. 여기 딱 이렇게 담그면 안 추워. 바람 조금 찬데 그래도.
어, 충분히 괜찮은 것 같아.
I wanna be where the people are. I wanna be. <laughs> What's that called again?
까불어.
Oh, ski. Flipping your feet, you don't get too far.
딱 여행은
Legs are required for jumping, dancing.
바다 소리 나는 게 너무 좋다.
그치? 자, 잘 들어보세요.
파도 소리. 미쳤다리. 와, 광어회.
근데 잔이 없어가지고 병나발 들고 좀.
<laughs> 병나발. 아, 진짜 잠옷을 안 가져와서 이 옷을 계속 입고 있을 거라고 상상도 못했다, 진짜. 와, 진짜 여기 장이 너무 맛있다.
장이 맛있네.
열라면에 광어회에. 무서워. 이 막장 소스가 진짜 맛있어.
맞아.
중요한 거는 빠르게 실패하는 게 중요해. 빠르게 실패하는 게 중요해.
이미 실패한 것 같은데.
진짜 뭐 쓰던 안 쓰던 진짜 상관없고 자기가 이거 실패라고 생각하고 다른 걸 해서 내가 선택지 하나 지운 것만으로 충분해. 자기는 앞으로 살면서 실패를 굉장히 많이 할 거야. 나도 실패를 많이 할 거고. 그 중에 하나일 뿐인 거야. 석사 논문 안 썼다고 큰일 안 나.
맞아.
왜 자기가 실패를 하냐면 다른 사람보다 석사 논문을 잘 못 쓸 정도의 머리가 없거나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자기는 완벽한 걸 쓰고 싶고 이해가 안 되는 말을 안 하고 싶어 하는 마음이 굉장히 강한데 그런 사람은 석사 논문을 쓰기 어려운 점이 있어. 그래서 나는 이게 안 맞아. 그리고 그냥 넘어가면 돼.
안녕.
또 보자.
또 보자. <laughs> 또 보지.
또 안 보지? 영상으로.
갑시다. 우리 숙소는 저 위에였고 바로 앞에 바닷가.
바다가 오늘은 잔잔하다.
그러니까 이거 물 색깔이 너무 예쁘다.
어,
물이 진짜 깨끗하다 여기.
그러니까 동해 삼척 쪽이 이게 색깔이 예쁘다 그러고.
어.
아, 원래 이 생선구이집을 가려고 했는데 아쉽지만 빠이하고 장칼국수를 먹으러 가겠습니다. 여기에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진짜 맛있겠다.
와, 장칼국수 진짜 오랜만이다.
그지?
네. 네.
와, 냉이도 넣어주셨구나.
다 좋아요.
오, 맛있다.
먹어야 돼, 이거.
그러네요.
그러니까 식당에 오면 보통 백반인데 집에서 먹는 것처럼 해주시네.
그래.
감사합니다. 자, 이제 집으로 떠납니다. 동해여행 즐거웠다. 이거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까 아쉽잖아, 진짜.
하려고 그랬는데, 아?
아, 여기 예전에 한번 와봤던 것 같은데?
봤어? 응?
사모님 죄송한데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시면 안 돼요? <laughs> 죄송해요.
이거?
네.
이거는 쓰고 김밥 할 때 확 부어가지고 밥이 짬이 많이 <laughs> 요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걸 보시고 이렇게 감동적으로 오일병이랑 감사합니다.
응. 그다음에 저거 또 있어 하나.
뭐예요?
젤라또 가면 세 컵 먹을 수 있어.
네.
두 가지만 세 컵. 내가 네.
와.
와, 당신 와.
야, 이게 잔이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사진 찍고 있잖아. 사진.
아니, 괜찮아요.
<laughs>
국그릇이네.
아니, 이거 동영상. 남편이 일정이 많이 바쁜 관계로 제가 그냥 셀프 미역국을 끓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했고, 코인은 제가 이거 쓰는데, 아이고, 잡아라. 모스스토리 한우야채 분말육수. 성분도 괜찮고 가루로 돼 있어서 좋더라고요. 저는 코인이 녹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는 게 좀 불편해가지고 가루로 쓰는데 이게 맛있어요. 이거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 망했다. 어떡하죠? 물을 더 넣으면 되겠죠? 빨리 끓어라.
히. 감사합니다, 아버지. 생일 용돈 잘 쓰겠습니다.
기온은 이 지역 평균 15도예요.
우와. 12345 12,335km. 생일인데 도서관에 왔습니다. 3시간 공부하고 부상으로 젤라또 한 컵 먹고 집에 갈 거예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저 선결제를 해놓으셨다 그래가지고. 나 또 이런 경험은 처음이네. 제가 오늘 생일이거든요, 사장님. 그래가지고 어제 미리 선물을 그렇게 해주신 거예요.
진짜요?
진짜 너무 감동이죠.
하고 싶은데 반짝 뿌리면 맛이 변할까봐 또 행복과 <laughs>
아니요. 아, 제발 그 세 컵에서 빼세요, 제발.
충분히 네.
아, 한 컵 빼주세요, 사장님.
이거는 제가 나 선물이지만 그러니까 근데 정말 뭐 정말 충분히 근데 양쪽에 주차돼 있어서 지나갈 수 있게 좀 해놓으면 상관이 없는데 접경이 돼 있어서 못 지나오는 상황이더라고요.
아니요. 감사해요, 사장님. 진짜 너무 맛있다. 미쳤다. 목소리만 들어갈게요.
네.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이거 초 뿌리고 불게요. <laughs>
아 진짜.
아니, 감사해요.
또 생일에
생일 노래까지 틀어주시네, 우리 사장님.
걸리는 것 같아서 생일 축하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네 가지 맛을 아예 포장을 해가지고 집에 갑니다. 지금 시간은 7시 조금 되어가고 있고요. 원래는 오늘 이제 생일 선물을 받으면 배송이 이제 막 오니까 좀 한참 뒤에 이제 언박싱을 하려고 했는데 오늘 생각보다 너무 많은 사람들 축하를 받아가지고 언박싱을 좀 나눠서 해도 되겠다. <laughs> 이거 재수없는 말이었는데 어쨌든 제 생일을 미리 이렇게 좀 축하해준 세심한 친구들이 있어서 그렇다고 뭐 당일에 축하를 해준 분들이 세심하지 않다는 그런 뜻이 아니라 말을 할수록 꼬이네. 어쨌든 네, 제가 생일 선물이 미리 도착한 것들이 있어서 네, 그래서 딱 오늘 당일에 언박싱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래서 첫 번째 1차 생일 선물 언박싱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폰 케이스. 이야, 플리커폭스에서 나온 폰 케이스인데 제가 이 폰 케이스를 진짜 장바구니에 몇 개월을 넣어놨는지 몰라. 한 6개월 넘게 넣어놓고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선물로 드디어 받게 돼서 너무 행복합니다. 이야, 선물해주신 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다음 선물 VT 코스메틱스. 이야, 사실 이거 리본이랑 쇼핑백이 따로 왔는데 제가 일부러 언박싱을 위해서 직접 이렇게 포장을 했고요. 30대가 꼭 써야 되는 게 비타민C, 나이아신아마이드, 그 다음에 요 레티놀, 이렇게 세 가지를 꼭 성분에 들어간 걸 써야 된대요. 근데 선물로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써보고 후기 꼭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제가 이제 저의 어른 친구분들을 <laughs> 만나고 왔는데, 아니 사실 이 양념통도 밑에가 유리로 되어 있는 걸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플라스틱은 계속 어쨌든 플라스틱이 분해된다고 해가지고, 근데 유리로 된 거 선물을 해주신 거예요. 진짜 센스가 정말. 이거는 앞에 한자로 써있네. 무슨 강 시장, 무슨 강 시장이라고 써있는데 열어보면 나오겠죠? 아, 앵강마켓? 앵강시장? 아니, 사실 오늘 아침에 이걸로 끓였어야 되는데 제가 급하다 보니까 그냥 눈에 보이는 미역으로 바로 끓였거든요. <gasps> 요거 하나에 소포장으로 4, 5인분 정도 들어있대요. 요거만 딱 끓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gasps> 어른 친구 우리 사모님은 정말 센스가 제가 따라갈 수가 없어요. 제가 제이오스 젤라또를 좋아하는 걸 아시고 거기에 3컵을 결제를 해놓으신 거예요. 그러면 3컵에다가 내가 또 한 컵을 추가로 결제를 해서 4컵을, 그래서 4가지 맛을 내가 포장해서 가겠다. 그래서 이렇게 젤라또를 포장해 왔습니다. 1차 언박싱 끝! 제가 끓인 셀프 미역국이랑 밥이랑 마라샹궈 해서 먹으면서 유튜브 편집할 거예요. 2차 언박싱. 선물들이 지금 순차적으로 도착하고 있어서 제가 중간중간 편집을 하고 있는데 벌써 20분이 넘어갔더라고요. 이번 생일 영상의 길이가. 그래서 너무 지루할 것 같아서 나머지는 그냥 또 제가 브이로거다 보니까 중간중간 또 생일 선물이 계속 좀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2차 언박싱까지만 영상에 담는 걸로 하겠습니다. 또 하나 wishlist에 넣어놨었는데 요거 이렇게 아예 애초에 택배를 뜯었더니 이렇게 쇼핑백에 넣어줘서 왔더라고요. 그냥 과감하게 뜯도록 하겠습니다. 앰플 나이아신아마이드 10% 그리고 징크 1% 들어가 있는 요 앰플 선물 받았고요.
이제 요거랑 레티놀을 같이 쓰면 아주 궁합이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사실 어제 도착하긴 했는데 당근 패드. 근데 요거랑 또 친구가 같이 마스크팩을 보내줬어요. 큰손 <laughs> 황 선생께서 이렇게 마스크팩을 무려 100장을 <laughs> 아, 진짜 감사드립니다. 제가 당근 패드는 원래 계속 쓰고 있던 템이었는데 조금 아껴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덕분에 제가 펑펑 쓰게 됐고, 제가 마스크팩을 이제 제 돈 주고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살림템을 제가 또 친구들한테 선물을 받았는데, 요새 스텐으로 살림을 하는 것에 정말 관심이 많거든요. 스텐 수저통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수저랑 젓가락이 다 들어있고 요거 통까지 다 스텐이라서 그냥 식기세척기에 넣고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진짜 아주 좋은 템이고 남편이랑 저랑 같이 소풍 갈 때 써야 되니까 두 개를 사달라고 했습니다. 이 두 개를 사주신 언니 정말 감사드립니다. 진짜 잘 쓸게요. 제가 커시를 정말 좋아하는데, 아니 이분도 큰 손이야. <laughs> 그냥 이거 하나 따로 친구들한테 받고 이거 하나 친구한테 받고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이거를 다 사준 거예요. 큰손 친구분께서. 아, 진짜 큰손 친구들이 있다는 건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깨끗하게 집을 만드는데 아주 열심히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꾸벅. 제가 알코올을 가끔 마시긴 하지만 알코올을 매일매일 먹어서 좋지는 않잖아요. 무알콜 제품을 좀 찾아보다가 이 무알콜 하이볼 제품을 알게 됐어요. 근데 여기 이제 6가지 종류가 있는데 카카오톡에서는 이렇게 2병씩, 맛별로 2병씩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축배를 들어야 할 때, 그러나 내 간을 좀 아끼고 싶을 때, 그때 요거를 아주 요긴하게 사용할 예정입니다. 너무 예쁘죠, 병이. 요거 선물해주신 센스 넘치는 우리 동생님께 감사드립니다. 삼각대 역할을 하는 거치대가 왔어요. 이렇게 세울 수도 있고 아니면 쇠로 된 부분에 붙이고 이렇게 요 위에를 조절해 가면서 촬영을 할 수 있는 거죠. 이게 인스타에 광고를 엄청 떴어서 이것도 한 진짜 수개월째 제가 장바구니에 넣어놨던 것 같은데 제가 저한테 주는 셀프 생일 선물. 그래서 이제 더 열심히 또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일이 뭔가 별거 아닌 날 같아도 또 이렇게 선물이 계속 오니까 너무 즐겁긴 해요. 그래서 꼭 생일 선물을 주지 않아도 생일을 축하해주는 친구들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기쁜데, 그래도 또 선물을 이렇게 받으니까 더할 나위 없이 즐거운 것도 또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생일 챙겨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다 건강하게 오래오래 서로 생일 챙겨주면서 삽시다. <laughs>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 안녕!